자, 물감 농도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수채 물감을 이제 캘리그라피랑 같이 하려면은 얘네가 좀 연하게 발색이 돼야 나중에 글씨가 더 돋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색을 만들어서 이제 연하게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물감을 개서 요 농도가 만들어지면은 이제 처음에 진한 걸로 이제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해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진하게 표현을 했다가 한번 이렇게 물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물을 한번 이렇게 찍어서 옆에다가 문질문질. 그럼 이제 옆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물을 섞어서 섞은 채로 또 옆에다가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점점점 색의 농도가 옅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한 번 더 헹궈주시고 더 연한 색으로 또 이렇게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처음에 하시면은 보통 이제 일 번이나 이 번을 많이 하, 해주시는데 이제 저랑 농도 조절을 할 때는 삼, 사 번 위주로 그림을 이제 많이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색을 또 섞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색을 섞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붉은색으로 색을 섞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붉은 계열의 색으로 또 한번 색을 섞어서 표현해 줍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계열로 이제 옆에다가 칠하고 한번 이렇게 왔다 가고 왔다 가고 해서 자연스럽게 섞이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황색 계열로 한번 와서 색을 섞어보도록 할게요.
농도 너무 진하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처음에 썼던 붉은 계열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다시 노란색을 섞어서 또 여기 칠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색 섞는 연습 한번 해보시고, 이제 이번에는 어, 그린 계열이랑 초록 계열이랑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노란색부터 시작해서 갈게요. 잎사귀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연두색 모양으로 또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초록색 얘로 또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좀 진한 초록색 있으면 또 이렇게 섞어볼게요. 그 다음에 파랑색 계열 쪽으로 가볼게요. 약간 밝은 파랑 칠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진한 파랑 또 이렇게 섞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검정색이 있으면 검정색 쓰시고, 검정색 없으시면은 갈색도 괜찮습니다. 파랑색이랑 검정이랑 섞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갈색으로 한번 섞어볼게요. 하면은 이제 색이 중간중간 가운데 이제 섞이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지금 이 색 섞는 방법은 위에 거는 이제 꽃그림을 그릴 때, 그다음에 이제 밑에 쪽에 있는 초록이랑 블루 계열은 나중에 이제 잎사귀들 그릴 때 이렇게 색 배합해 주시면서 하시면 돼요. 이제 색 섞는 방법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